예, 유성수님, 명상 수행 후 제 자신에게 지혜와 평온이 마냥 생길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더군요. 상황마다 바라보는 제 마음의 생각과 그 결과에는 오는 느낌이 다양하게 체험되네요. 평생 나름 닦아 나가야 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네요. 하지만 힘들 때도 즐거울 때도 하루하루 보람된다는 마음은 조금씩 힘있게 자라납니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네, 매번 그러지는 않죠. 명상 예. 했다 하더라도 늘 평온과 지혜가 마냥 그렇게 생기지는 않죠. 예. 어쩔 때는 되게 격양돼 있는데 진정되는 선에서 끝나기도 하고요. 예. 무의식까지 그 뇌파가 다운되기까지는 좀 더 명상을 더 길게 해야 됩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짧게 하면은 예. 의식만 잠재워 놓은 거지 무의식까지 다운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이렇게 막 그 선정의 단계 단계 1선정, 2선정, 3선정, 4선정 이렇게 멸진정 이렇게까지 못 들어가고 끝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차분할 때 이렇게 같이 하게 되면은 좀 깊은 단계의 선정까지 들어가기도 하고요. 예, 뇌파의 다운 따라서 이렇게 무의식의 어떤 잠재의식의 어떤 그 파동까지 그쳐야 훨씬 더 깊게 들어가는데 매번 그럴 수는 없죠. 예. 다 여러분 일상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다 오셨는지 어떤 상황에 처했다가 오셨는지 이게 다 다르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매번 같다 명상 효과가 이렇게 말씀 못 드리고, 우선 화나 있고 막 긴장돼 있고 뭔가 격양돼 있었으면은 진정되기만 해도 그 명상 효과잖아요. 그로 인해서 생각이 좀 변해 있고, 예. 아까는 되게 막 어떤 타인한테 화가 나 있었는데 명상하다 보니까 타인의 입장도 좀 돌아보게 되고 이렇게 하면서 또 지혜가 생각이 변하게 되죠. 생각, 감정, 오감 다 변해 있습니다. 명상하시면은 예. 그전하고는 달라져 있어요. 그래서 예. 그런 거에서 예. 그렇게 동적일 때 어떻게 그 다운시키고 어떤 지혜롭게 현상계를 바라볼지 일을 대처할지 이런 것도 찾아가시고, 또 정적일 때 또 예, 또 수행이 다르고요. 예. 매번 변하죠. 우리 일상도 변하는데 <laughs> 똑같은 명상의 효과만 기대하지 마시고 이럴 때는 또 어떻게 쓰고 이럴 때는 어떻게 쓰고 이렇게 상황 따라 다르게 예. 시중 때만 공자님 말씀처럼 때에 맞는 중이니까 네. 미발의 중, 이발의 중, 예. 또 뭔가 일하면서 이렇게 하고 계시다면은 또 일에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렇게 그 깨어있습니다. 잠깐이라도 찰나라도 깨어남이 또 현상계에 또 일을 어떻게 바꿔내는지 이런 것도 살펴보시면서 선정과 지혜를 이렇게 쌍으로 이렇게 예. 정의 쌍수, 예. 정의 쌍원 이렇게 얘기하죠. 예. 닦아 나가시길 바랍니다.